극심한 가뭄 피해에 시달리고 있는 강원도 태백시와 정선군을 돕기 위해 강남구가 직원들의 복지 포인트를 모아 지난 십칠일 사랑의 식수를 전달했습니다. 강남구가 주민들의 평생 커리어 관리를 위해 역삼일동 문화센터 등 총 열세 개 문화센터를 평생학습센터로 지정했습니다. 강남구가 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맞춤형 방문 건강관리 사업의 발전을 위해 십팔 일 코엑스에서 심포지엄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네, 첫 소식입니다. 극심한 가뭄에 시달리고 있는 강원도 태백권 일대에 강남구의 온정의 손길이 전해졌습니다. 강남구는 지난 십칠일 직원들의 복지 포인트 모금액으로 식수를 구입해 강원도 태백시와 정선군에 전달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태백과 정선 등 강원 남부 지역이 끝나지 않은 가뭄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강원 남부 지역의 식수원인 광동댐의 저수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오는 사월 말쯤이면 제한 급수마저 중단될 상황입니다. 이 일대 주민 육만여 명이 물 부족으로 한 달이 넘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전국 각지에서 도움의 손길이 답지하고 있습니다. 강남구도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강남구는 최근 극심한 가뭄에 시달리고 있는 강원도 태백시와 정선군의 식수를 지원하기 위해 지난 십칠일 강원도를 찾았습니다. 십오 톤 트럭 여섯 대분의 식수를 태백시와 정선군에 지원한 것입니다. 이날 강원도에 전달된 식수들은 모두 강남구청 공무원들의 복지 포인트 모금액으로 구입된 것입니다. 식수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강원도 주민들을 위해 직원들이 먼저 나서 강남구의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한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그 가뭄이 심해지면 다시 한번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저희 구청들의 뜻을 모아서 다시 한번 전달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희 시가 겨울 가뭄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와중에 강남구에서 그 온정의 샘물을 보내주셔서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받고, 저희들도 나중에 그런 기회가 있으면 한번 도움을 줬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강남구의 노블리스 오블리제 정신은 대한민국 대표도시 강남구의 명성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 평창군 수해 복구 지원 사업과 함께 사상 최악의 기름 유출 사고로 검은 기름에 뒤덮인 태안 지역에 총 백 회가 넘는 자원봉사를 펼쳐 강남구 봉사 정신의 진가를 발휘하기도 했습니다. 또 우간다 모기장 보내기 사업, 카자흐스탄 사랑의 책 보내기 사업, 중국 쓰촨성 지진 피해 지역 텐트 보내기 사업 등 해외에서도 강남구의 노블리스 오블리제 정신은 유감없이 발휘된 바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번 강원도 식수 지원에 앞장선 강남구청 공무원들은 태안 기름 방제 작업과 같은 긴급 구호 활동은 물론 소외된 이웃을 돌보는 방문 봉사와 지역 환경을 지키는 환경 모니터링 봉사 활동까지 직접 발로 뛰는 사랑을 끊임없이 실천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계속되는 강남구의 노블리스 오블리제, 추운 겨울 사랑을 나누는 실천으로 봉사의 선두를 걷는 강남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강남구청 뉴스 정순영입니다.
네, 강남구 각동의 문화센터가 평생학습센터로 진화합니다. 강남구가 주민들의 평생 커리어 관리를 위해 역삼일동 문화센터 등 총 열세 개 문화센터를 평생학습센터로 지정하고 한 차원 높은 평생교육 학습 프로그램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구미혜 기자입니다.
역삼일 문화센터를 비롯해 강남구의 열세 개 동문화센터가 평생학습센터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평생학습센터는 강남구가 구민들의 평생 커리어를 관리하기 위한 것. 강남구는 역삼일 문화센터를 비롯해 신사동 문화센터, 논현 일동 문화센터 등 강남구를 거점별로 나눠 평생학습센터를 지정했습니다.
어, 여러 가지 그 어, 인문학이라든가 모든 강의를 어, 채널 구백 번에 넣어서 우리 강남 구민들이 평생 자기 커리어를 관리할 수 있도록 어,
평생학습센터는 강남구가 평생학습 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것. 다양한 분야의 교육 프로그램을 주민들에게 제공해 평생 배우고 학습하는 것을 지향하는 것입니다. 특히 강남구는 구민들의 수준 높은 교육 수준을 주목했습니다. 학창시절까지는 다양한 교육이 이루어지지만 성인이 돼서는 교육이 단절된다는 점을 안타깝게 여긴 것입니다. 강남구는 외식업 지도자 과정이라든가 글로벌 리더십 과정 등 학계와 연계한 다양한 커리큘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결혼과 출산으로 경력이 단절된 여성을 위한 과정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하는 사업 중에는 중도퇴직 여성을 위한 특화된 프로그램이나 또는 학점은행제와 관련된 사업, 그리고 직업교육과 관련된 사업을 해서 취업과 연계하는 원스톱 서비스를 시행하고자 합니다.
도시 발전의 근본은 인재. 평생 교육에 대한 지방 정부 역할의 중요성을 체감한 강남구가 구민들의 경쟁력과 삶의 질 향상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강남구청뉴스 구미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의료관광협력기관 위촉식이 십칠 일 강남구청 큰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위촉식은 강남구 지역 내 특화된 의료기관의 특성을 살려 본격적인 외국인 의료 관광객을 유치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모색하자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강남구는 이날 위촉식에서 외국인 진료 인프라가 구축된 성형외과와 피부과, 종합병원 등 의료기관 삼십 개소를 선정해 협력 의료기관으로 위촉하고 앞으로 의료관광사업 추진을 공동 협의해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현재 강남구는 여행사와 병원을 연계한 의료관광 상품을 출시한 상태로 의료기관과 호텔, 음식점들의 검색이 가능한 의료관광 영문 홈페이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남구가 십팔 일 코엑스 그랜드볼룸에서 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맞춤형 방문 건강관리 사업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한 심포지엄을 열었습니다.
강남구가 서울대 간호대학과 공동으로 연 이번 심포지엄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건강관리와 강남구 방문 건강관리 사업의 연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림대학교 간호학부 양순옥 교수의 사회로 이종구 질병관리본부장이 건강계획 이천이십을 위한 지역사회 건강증진사업이란 주제로 기조 강연을 했고, 보건복지가족부 정은경 과장이 지역사회 만성질환관리와 방문 건강관리의 필요성에 대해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강남구 보건소는 이날 논의된 내용을 의료서비스 지원 등 사회 안전망 구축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논현일동 동정보고회가 십육 일 논현일동 주민센터에서 열렸습니다. 논현일동 영동시장 주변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통신선 정비를 건의했습니다. 전화선, 각종 케이블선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 위험하다는 지적입니다. 논현지구대의 인력 확충을 제안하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주민들은 평일 평균 백여 건, 금요일에는 평균 백삼십여 건의 민원이 논현지구대에 접수되고 있다며 치안이 확보될 수 있게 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통신선 정비와 관련해 맹정주 강남구청장은 한국통신과 협의해 정비할 뜻을 밝히고 논현지구대 인력 확충은 경찰청의 도움을 얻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인력 확충이 어려울 경우 씨씨티비 설치 등 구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방안도 검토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삼성이동 동정보고회가 십칠 일 삼성이동 주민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주민들은 삼성이동의 어린이집이 부족하다며 이를 확충해 줄 것과 인조잔디 운동장을 만들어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어린이집과 관련해 맹정주 강남구청장은 새롭게 개관하는 삼성일동 주민센터에 어린이집을 확보했고, 인조잔디 운동장은 학교 복합화 사업 순번에 따라 순차적으로 이루어질 것임을 밝혔습니다. 노인복지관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은 노인복지관의 여러 프로그램들 가운데 주민 호응도에 따라 프로그램을 재조정해 줄 것과 태극기 게양 시범 아파트를 건의했습니다. 수요자 요구에 맞춘 프로그램 재조정을 약속한 맹 구청장은 태극기 게양 시범 아파트 의견과 관련해서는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포일동 동정보고회가 십팔 일 구룡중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동정보고회에서 강남구는 지난 이천팔 년 주민과의 대화에서 접수된 청룡공원 내 전신운동기구 추가 설치와 개포주공 일 단지 내 어린이 놀이터 보수 등의 주민 요구에 대해 처리를 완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 이천구 년도 예산 반영 주요 사업 보고에서 개포 일동은 개포주공 일 단지 내 노후 보도를 오는 십일월까지 정비 완료하고 대모산과 구룡산 약수터 정비와 편의시설 설치 사업을 칠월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강남구는 또 주민과의 대화 시간에서 시영아파트와 개포 일 단지 등 개포지역 저층 아파트의 재건축 방향과 용적률 상향 요구에 대해 주민 공람과 주민 의견 청취, 도시계획위원회의 자문 등을 구하고 있는 상태며 서울시와의 협의를 거쳐 승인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구월 강남구에 문을 열 예정인 일본의 나카무라 조리제과 전문학교 방문단이 십칠일 강남구를 찾았습니다. 나카무라 전수학원은 오는 구월 강남구 논현동에 조리제과 전문학교를 개설합니다. 나카무라 전수학원 나카무라 대치 이사장은 일본 요리와 일본의 양과자 기술을 배우기 위해 유학 오는 한국 유학생들이 많아 한국에서 이를 지도할 교육기관을 만들기 위해 조리제과 전문학교를 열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맹정주 강남구청장은 커리큘럼과 이수한 학생들의 이점 등을 물으며 깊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네, 강남구의 노블리스 오블리제 정신이 또 한 번 강원도에 전해졌습니다. 물 한 모금이 아쉬운 강원도 주민들에게는 말 그대로 가뭄의 단비와 같은 소중한 정성이었을 텐데요. 강남구 직원들이 모은 온정의 손길이 가뭄에 타들어가는 강원도에 하루빨리 생기를 불어넣어주길 기대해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